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적에듀의 송용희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시 지적측량학 구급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서울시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이 항상 느끼는 것이 측량하고 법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항상 수학에서 이제 문제가 좀 많이 발생을 하죠. 왜? 난이도가 좀 높게 나오기 때문에. 어, 이번 서울시 지적측량학의 어떠한 문제를 보시면 뭐 계산 문제도 쉽게 어, 살인 측량에서 두 문항이 이제 출제가 됐었고요. 뭐 쉽게 뭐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겠고, 어, 일단은 문제는 딱 한 문제예요. 십구 번 문제. 십구 번 문제 한 문제가 가장 난이도가 높은 이제 그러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고, 나머지 문제는 그냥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십구 번 문제를 맞았느냐 틀렸느냐. 그러니까 십구 번 문제를 맞았으면 백 점인 거고, 십구 번 문제를 틀렸으면 구십오 점 이렇게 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십구 번 문제를 굳이 측량해서 낼 필요가 있었겠느냐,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법에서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요즘에 이제 측량 문제를 보면은 법 문제를 이렇게 끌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법도 보고 측량도 보면 가급적이면 측량에 가까운 문제들로 구성하면 좋은데, 뭐 출제하시는 분들이 뭐 법 문제를 또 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나왔던데, 어, 제가 이제 그 문제풀이 하면서 강조했던 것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꼭 세, 지적 공부 세계 측지의 변환 규정 꼭 보시라라고 꼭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모의고사에서도 마지막 십삼 회, 마지막, 마지막 모의고사 문제도 법에서 십삼 회, 십이 회 분량인데 이십 문제는 지적공부 세계 측지의 변환 규정을 일부러 거기다 넣어놨단 말이에요. 혹시라도 법에서 측량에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만분의 일이 정답이 되는데 뭐 천분의 일을 쓰신 분도 꽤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지적공부 세계 측지의 변환 규정을 공부 안 하셨다면 십삼 번 문제도 어려울 수 있지만, 어, 지적에듀에서 정확, 어, 수업을 듣고 열심히 따라왔다면 충분히, 어, 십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쉽게 답을 맞출 수가 있을 겁니다. 전체적인 이제 분석은 뭐 이렇습니다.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법이 아닌 문제가 나온 것은 몇 개 안 돼요. 법이 아닌 것만 한번 보게 되면 오차론에서 한 문제가 나왔고요. 점조정에 대한 거, 가장 정밀도가 좋은 사각망에 대한 거, 방위각 계산, 방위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문제, 그 다음에 실제 면적 구하는 거, 면적 구하는 거, 그 다음에 축척 구하는 거, 기복변위 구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문제 정도가 법과 관련이 없는 그런 문제라고 보는데 다 난이도가 쉬웠던 그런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이번 서울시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시 구급은 백 점이냐 구십오 점이냐 그겁니다. 십구 번 문제를 알고 풀었다면 백 점인 거고 잘 찍어도 또 맞았어도 백 점을 맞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거의 이번에 구급, 서울시 구급 문제는 대부분의 어떤 합격권에 들어가려면 최소한 구십오 점은 맞아야만 합격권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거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일 번 보시면 오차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왔어요. 어, 일반적 오차는 참오차를 말하며 이는 참오차는 평균값과 관측값의 차이가 아니라 이 평균값하고 관측값의 차이를 우리가 뭐라 그래? 이걸 잔차라고 하죠. 잔차. 잔차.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요. 정오차는 알 수 없는 게 아니라 오차의 크기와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오차, 우연오차라고도 하죠. 저, 정확한 장비를 사용하고 올바른 계획에 의해서 반복 관측으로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부정오차는 제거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최소제곱법의 원리를 이용해서 이를 적절하게 처리를 하고 삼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아무리 숙련된 기술자라 하더라도 관측값에는 무엇이 오차를 포함하도록 돼요. 만약에 오차가 없다면 우리가 오차론을 공부할 이유가 없죠. 숙련된 사람이 측량을 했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정답은 삼 번. 그 다음 이 번. 검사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가로의 중심점은 검사 대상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교재에도 다 있는 내용 문제고요. 기준점이라든지 지구계점, 필계점 이런 것들이 검사 대상이 되는 것이고 이 가로의 중심점은 검사 대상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정답 사 번. 삼 번. 지적 공부를 정리를 수반한다. 그러니까 공부를 정리하지 않는 것 중에 측량을 하되 공부를 정리하지 않는 게 두 가지가 있죠. 그게 바로 무엇이다? 경계복원 측량하고 지적 현황 측량은 공부를 정리하되 뭐를 하지 않는다? 아, 공부를 정리하지 않되 측량을 하지만 공부를 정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지적 공부 정리를 수반하는 토지이동 측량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무엇이다? 지적 현황 측량. 그 다음 사 번. 유심삼각망의 기지 내각과의 오차 계산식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이렇게 나오는데 유심삼각망은 이와 같이 이렇게 있을 때 이 문제 이렇게 있을 때 이게 유심이죠. 이때 이게 감마각인데 시그마 감마가 무엇이 돼야 된다? 삼백육십 도랑 일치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않을 때 발생하는 것이 오차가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몇 번이 된다? 일 번이 된다 이겁니다. 오차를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일 번 삼백육십 도.
그 다음 오 번, 뭐 여러 번 시험에 나왔던 문제인데 어, 삼각 이렇게 돼. 삼각, 보조, 도근, 세부, 점간의 길이 얼마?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관측 시간 육십 분, 삼십 분, 십 분, 오 분, 에포크 삼십 초, 여기 십오 초. 근데 여기선 요거 물어본 거니까 삼십하고 삼십을 찾으면 돼요. 거리는 오 킬로미터 미만이고 삼십 분 이상 삼십 초 이하. 이걸 정답이 되겠죠. 따라서 오 번의 정답은 몇 번이다? 이 번이다 이겁니다. 그 다음 육 번. 어, 사진 측량에서 이제 축척을 구하는 건데, 자, n분의 일 이꼴 어떻게 구해요? 축척 n분의 일 이꼴 h분의 f인데 비고가 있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h를 포함시켜줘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오천이니까 오천에다가 마이너스 이백에 영 점 일오죠. 영 점 일오다. 이게 바로 축척이 되니까 축척 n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사천팔백 나누기 얼마? 사천팔백 나누기 영 점 일오니까 더 이상 볼 게 없어요. 일단은 얘네 둘, 둘은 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만 단위로 넘어가야 돼요. 이해하셨나요? 그럼 여기다가 얼마를 곱해야만 사천팔백을 십으로 나누면 삼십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삼 번이다 이겁니다. 쉽게 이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 가장 정밀도가 높은 망이 바로 무엇이다? 사각망이더라 이겁니다. 만약에 여기가 정밀 삼각망이 있었으면 그걸 답을 쓸 수 있게, 지난번에도 시험에 나왔었던 문제잖아요. 정답은 삼 번이고요. 그 다음 팔 번. 어, 이 문제는 법에서 내도 되는데 굳이 측량해서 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을 물어봤는데 일단 일 번은 틀렸습니다. 어디가 틀렸냐면은 이십 일이 아니라 삼십 일 이상 공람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조사 지구는 누가 한다? 지정은 누가 한다? 시도지사가 합니다. 따라서 시도지적제조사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한다. 이 번이 맞는 지문이고요. 삼 번은 동의요건이 틀렸죠. 삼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사 번에 보시면 어디가 틀렸냐면 제조사 지구는 대통령에다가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시도지사에게 신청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팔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 구 번. 실제 면적을 구하시오. 자, 한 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라고 했어요. 한 면의 길이가. 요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축척 우리가 n분의 일, 축척 n분의 일에 얼마? 제곱 이꼴 실제 면적은 모르고 한 면이 사 센티미터니까 면적은 십육 센티미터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쉽게 푸는 방법은 여기서는 문제에서 제곱미터니까 공을 몇 개 지운다? 두 개를 지운다. 그럼 백이니까 백 곱하기 십육 하니까 얼마? 천육백. 이렇게 풀 수 있는 겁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그 다음 십 번. 중앙지적위원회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이것도 법에서도 내도 되는데 굳이 측량에 낼 이유가 있, 있겠느냐. 뭐 출제하는 사람의 어떤 의도가 무엇인지 뭐 매번 좀 그럴 때가 있어요. 뭐 지방직이라면 이 문제를 측량에 낼 수 있겠죠. 그러나 서울시에서는 법도 보는데 굳이 이 문제를 측량에 낼 필요가 있겠느냐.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그래도 이런 문제를 내면 수험 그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좋아요. 왜? 답이 너무 쉬운 데 있으니까. 회의 소집 며칠 전? 오 일 전이죠. 오 일 전. 오 일 전에 각각의 위원에게 서면으로 이를 알려야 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그 다음 십일 번. 자, 경위 측량에 의한 세부 측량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일 센티미터 맞고요. 그 다음에 이십 초도 이상 맞고 일 대 방향관측법이죠. 정답은 삼 번. 그 다음 십이 번. 역시 또 조정금에 대한 문제인데, 자, 조정금을 이제 공탁이라는 말이 나와서, 공탁이라고 하는 것은 지적소관청이 조정금을 주는 거죠. 지급을 하는데 이 사람이 받기를 거부하거나 이럴 때. 근데 보시면은, 그럼 보세요. 어, 압류 또는 가압류에 따라서 조정금 지급이 금지되면 공탁 가능하고요. 소관청의 과실 없이 조정금을 받을 자를 알 수 없으면 역시 공탁할 수 있고요. 조정금을 납부해야 할 자가 기한까지 납부하지, 납부하지 않는 것은 공탁하고 무관한 거죠. 강제징수하는 거죠. 정답은 삼 번이다 이겁니다. 수령을 거부하거나 주소가 불분명 이유로 조정금을 수령할 수 없을 경우에는 지적소관청은 무엇을 할 수 있다? 공탁할 수 있다 이겁니다. 정답은 삼 번. 십삼 번. 자, 세계 측직의 변환 규정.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세, 지적공부 세계 측직의 변환 규정이 칠 급에서 시험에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꾸준하게 지적공부 세계 측직의 규정이 시험에 출제될 수 있으니까 꼭 보시라고 수업 시간에 설명해드리고, 우리가 문제풀이 모의고사에도 꾸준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문제인데, 어, 면적 위치 검증을 하고 면적 검증을 하는데, 면적 검증은요, 변환전 살출 면적에다가 얼마야? 만분의 일이에요. 만분의 일. 만분의 일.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사 번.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서울시 같은 경우는 측량하고 법에서 최대한 시간을 줄여가지고 남은 시간에 수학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요, 요즘 최근 들어서의 어떠한, 어떠한 그 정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측량과 법에서 시간을 많이 줄이지 못했다면 결국은 수학의 이십 문제를 다 풀 수 없는 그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겠죠. 근데 뭐 이번에 또 역시 많은 수험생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측량, 측량 법규하고는 뭐 쉽게 풀었지만 결국은 수학을 다 찍고 나왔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결국은 당락은 역시 수학을, 과락을 넘기고 몇 개를 더 맞았느냐. 거기에서 이제 당락이 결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십사 번. 자, 이건 이제 지방직하고 거의 똑같은 문제인데 옳은 것을 물어봤는데 경위도는 무조건 사사죠. 경위도는 사사예요. 넷째 자리까지. 그 정답은 일 번이고 나머지 읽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얘는 초단이고 높이는 삼, 삼이고요. 여기는 삼이죠. 여기 이, 일이 아니라 삼, 이란 말이에요. 십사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 다음 기복변위가 주어지고 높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기복변위 공식을 써놓고 보는 거야. 델타 R은 H분의 H의 R이다. 여기서 뭐를 묻는 것이다? 요거를 구하라 이겁니다. 이게 칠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칠십이죠? 그 다음에 H는 엠에프죠? 그럼 여기는 엠에프니까 삼천이 되겠네요. 삼천. 삼천. 그 얘하고 얘하고 지워지잖아. 그 요것만 남겠죠. 그 정답은 일 번밖에 될 수 없지 않겠느냐 이겁니다. 정답 일 번. 십육 번. 지적 삼각점 관측 계산에 대한 설명에다 옳지 않은 것은 십 초독 삼 대회 삼, 요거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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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요게 기진외각과의 차이죠. 요거 사십 초가 아니라 백팔십 도와의 차이는 몇 초다? 삼십 초가 되더라 이겁니다. 그 다음 십칠 번. 도근점 측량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답이 뭐가 하나 보이죠? 개방도선. 도근점에서 도선을 구성할 때는 개방도선을 우리가 할 수 없죠. 정답은 일 번. 그 다음 십팔 번. 평판에 의해서 준비 파일에 기재되지 멀리서 보시면 보, 보일 겁니다. 경계점 간의 계산거리는 어디에만? 경위에 의한 세부 측량에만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정답은 사 번. 십구 번. 처음에 말씀드린 바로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이것도 이제 지적 제조사, 제조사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예전에 한번 수행자 선정 기준이 시험에 나온 적은 있어요. 근데 이제 수행자 선정 기준이 시험에 나온 적은 있으나 이 문제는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동일한 점수가 나왔을 때는 이러이러 이러한 순서에 의해서 수행자를 선정하도록 되는데 정답 이 번입니다. 수행계획서하고 그 다음에 삼 년 이내 제조 측량의 수행 실적, 그 다음에 기술자 측량 장비, 이 순으로 수행자를 선정을 합니다. 처음에 제가 도입 부분에 말씀드렸듯이 이 십구 번을 맞췄으면 만점이 되는 거고 십구 번을 틀렸으면 구십오 점 정도가 되지 않을까. 나머지 문제는 절대적으로 틀려서는 안 되는 이제 그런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 이십 번. 자, 문제에서 십이 측선의 방위각을 구하라고 했으니, 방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십이의 방위각을 구하면 되겠죠? 여기가 삼십 도에다가 백팔십을 더해서 삼십 도에다가 백팔십을 더해서 마이너스 오십을 하게 되면 몇 도가 나와요? 이백십에다가 이백십 도에다가 오십을 빼버리면 얼마가 나오냐? 백육십 도가 나오네요. 백육십 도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백육십 도다. 그럼 여기에 이십 도가 되겠죠? 그럼 당연히 에스이 몇 도가 된다? 에스이 이십 도가 되더라 이겁니다. 정답은 삼 번. 이렇게 해서 서울시 문제를 쭉 풀어봤는데 어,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정도의 난이도라면은 푸는 속도는 한 오 분 정도 안에 충분히 풀 수 있고요. 어, 오 분 정도 안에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다만 이제 십구 번, 뭐 계속 말씀드린 십구 번을 맞췄느냐 틀리느냐에 따라서 백 점이냐 구십오 점이냐 합격 점수에 어느 정도 들어가기 위해서 워낙 수학이 어렵게 나오다 보니까 이러한 측량하고 법에서 남들이 맞는 점수를 어느 정도 맞아줘야만 우리가 합격할 수 있는 어떠한 조건에 이제 들어가겠죠. 전반적으로 서울시 측량 문제는 예전에 비해서 난이도는 떨어졌다라는 거, 뭐 거의 비슷해요. 보통 난이도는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가 난이도가 높게 나오고 일반적인 나머지 한 열여덟 문제 정도는 이제 평이하게 이제 출제되는 게 요즘에 어떤 이, 삼 년 정도의 측량의 어떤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측량 문제는 뭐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뭐 여러분들이 쉽게 아마 풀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시 지적측량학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